안녕하십니까. 배워서 남주자TV Joyst Kim입니다. 2020년 강력한 영상 편집 VITA 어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현재 무료입니다. 워터마크 제거도 가능하고요. 영상 템플릿도 괜찮습니다. 템플릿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사용하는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플레이스토어 터치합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은 지금 저는 열기로 되는데 선생님들은 설치를 먼저 하셔야 합니다. 자, 저는 열기를 터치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보면은 저는 이제 안드로이드 폰을 기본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선생님들 요 플러스를 터치하면은 영상을 편집하게 됩니다. 오른쪽에 요 템플릿을 도구가 있죠. 여기를 터치해서 영상 편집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 전에 오른쪽 요 톱니바퀴 있죠? 톱니바퀴. 먼저 이 톱니바퀴를 터치해서 설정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들 이 비타마크, 이게 워터마크인데 지금 저는 이제 꺼놨습니다. 이렇게 이게 이제 워터마크를 나타나게 하는 거고, 다시 터치하면 이렇게 활성화시키면은 영상을 만들었을 때 워터마크가 나타나지 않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워터마크 제거 기능이 있다는 게 참 좋습니다. 무료 앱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워터마크를 끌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되돌아가서 닫고, 자, 템플릿을 이제 터치해서 한번 이제 편집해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보면은 선생님들 이렇게 인기, 뭐 틱톡, 인스타그램, 유튜브, 브이로그, 예능, 러브 이렇게 여러 기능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 한 번씩 터치해 보시고요. 오늘 우리 인기를 터치해서, 이 인기를 터치해서 하나 영상 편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제일 왼쪽 위에 있는 거 터치 하나 해보겠습니다. 템플릿을 터치해 보면은 선생님들 여기 지금 요 0.7초라는 게 이거 시간입니다. 이 템플릿이 지금 7초 동안 활용된다는 거고, 자, 제가 선생님들 이제 요 사용하기를 터치하겠습니다. 사용하기 터치하면 클립을 요 두 개 설치가 가능하죠. 그래서 선생님 지금 요 비디오도 있고 또 이미지도 있고 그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요 전체도 있고. 근데 현재는 저 비디오가 지금 되어 있는데 저는 두 개 클립을 두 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터치를 이렇게 하면은 제가 요 터치를 지금 하나, 두 개 이렇게 두 번 터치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선생님들 이제 이 화살표를 터치하면은 이제 영상이 이제 자동으로 이제 이 템플릿이 맞춰집니다. 자, 터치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영상이 지금 이렇게 만들어진 겁니다. 그 다음에 선생님 여기서는 이제 <clears throat> 다시 1번을 터치해 가지고 멈춰 놓고 선생님 요 터치해서 편집을 요 터치합니다. 터치해서 클립 변경도 가능하고 편집도 가능한데 제가 편집 터치해 볼게요. 편집 터치하면은 요 선생님들 요 이 영상을 확대할 수 있습니다. 제가 확대 한번 해볼게요. 요 영상 위에 손을 두 손가락을 놓고 이렇게 줌 아웃 시킵니다. 그러면 이렇게 확대가 됩니다. 확대가. 그러고 나서 선생님 요 위에 요 오른쪽에 체크 표시 있죠? 이걸 터치를 해야 저장이 됩니다. 저장하고 그럼 이렇게 영상이 좀 커진 걸 알 수 있죠? 화면이. 그 다음에 선생님들 여기서 이제 하나 이제 우리가 또 알아야 할 게 이 템플릿은 이건 한 번만 사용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선생님들 여기 요 내보내기 있죠? 내보내기. 요 내보내기 터치를 한번 해보면은 선생님들 이 해상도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저는 요 1080으로 설정을 해서 비디오에 저장을 시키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지금 요 템플릿 저장이 됐고, 이 공유하기를 터치하면은 저의 카카오톡에 제 제 카톡방으로 지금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선생님 여기 보시면은 자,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들 요 터치해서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선생님들 요 지금 워터마크 안 나타나잖아요. 비타란 게. 그래서 무료인데도 불구하고 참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선생님들 지금 간단하니 템플릿 사용은 됐고요. 이번에는 선생님들 다시 들어와서 이번에는 동영상 직접 편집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생님 플러스를 눌러가지고 플러스를 터치합니다. 플러스 터치해서 동영상 직접 편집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작게 요 지금 1번, 2번, 3번 3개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터치하고 선생님 요 화살표 터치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영상이 지금 올라왔는데요. 이게 선생님들 보면은 요 키네마스터 영상 편집하신 분들은 쉽게 아실 텐데요. 이게 이제 playhead가 좀 처음에 있고, 그 다음에 선생님들 요 아래에 이렇게 메뉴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요. 선생님들 이 메뉴들은 제가 이제 상세 설명할 때 좀 하기로 하고, 오늘은 요 자르기, 편집 있죠? 편집 가위 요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가위 요 터치하면은 첫 번째 요 클립이 선택이 되고, 이 playhead 선을 이렇게 가운데 놔두고 맞춰놓고 나서 요 분할을 터치하면은 이제 가운데가 잘라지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제 두 개로 좀 잘라진 거예요. 한 클립이요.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선생님들 이 클립을 요 만약에 이게 좀 필요 없는 부분이다 하면 이렇게 요 선생님 지우기 있죠? 지우기. 지우기 터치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지워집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여기 이 타임라인에 이미지 갖다 놓고 얼마든지 본인 원하는 대로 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영상을. 자, 이렇게 쭉 지금 돼 있고, 그 다음에 선생님 여기서 또 재밌는 게 되돌아가기를 누르고 화살표 터치하고요. 다음에 이제 음악에 대해서 음악 추가 있죠? 음악 추가요. 음악 추가. 이거 음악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는데, 음악을 터치하면 돼. 음악이.
음악 터치해서 선생님 음악이 보면은 요 음악이 있고 효과음도 있고 내 기기 있고 비디오에서 이제 음원만 또 추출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선생님들 여기서 저는 이거 위로 이렇게 드래그 해보면은 원래는 이렇게 최근에 사용한 것 이번 주 이렇게 쭉 여러 가지 음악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근데 일단 제가 이제 이 노래 하나 선택해 볼게요. 터치해 가지고 이 상황에서 선생님들 요 느낌표 있죠? 느낌표. 요 느낌표 터치하면은 이 음악에 대한 이제 정보가 나오는데 선생님 보십시오. 이 지금 VITA 앱에서 제공하는 요 음원들은 무료로 이제 사용도 가능하고 상업적 목적의 영상에도 사용할 수 있어서 참 우리 일반인들의 사용이 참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선생님 요 사용을 터치합니다. 제가 사용을 터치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요 오디오가 이렇게 쭉 지금 요 내려온 거 알 수가 있죠, 선생님들? 자, 이 오디오를 만약에 이제 끝부분은 다른 음악을 넣고 싶다 할 때는 이렇게 터치를 해서 이 터치를 해서 줄일 수가 있습니다. 제가 터치해서 줄여 볼게요. 이렇게 쭉 이렇게 줄여주면 줄이죠. 그리고 뒷부분에다가 또 다른 음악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좀 되시죠? 그 다음에 선생님들 요 쭉 갖다 놓고 요 다시 이제 요 화살표 터치하고 되돌아가고 다시 편집으로 와가지고 선생님들 요 화면 전환 있죠? 요 화면 전환, 요 화면 전환, 요 화면 전환 터치해서 제가 한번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화면 전환 터치하면 이렇게 기본, 그 다음에 역동, 특수효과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요. 제가 한 번씩 터치해 보겠습니다. 기본에서는 보면은 이제 이렇게 변화, 이 화면이 이렇게 전환될 때 변환된 겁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체크 표시하고 플레이 시켜 보면은 화면이 이렇게 전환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화면 전환 누르고 우리가 이제 역동 여러 가지 기능을 잘 만들어 놨어요, 선생님들이. 이거 한번 돌아가는 거예요. 화면 돌리는 거 한번 해볼게요.
체크 표시를 터치해야 합니다. 저장이. 그 다음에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플레이 터치해 보겠습니다. 화면 전환이 한 바퀴 돌아가죠. 예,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다시 특수효과에 가서 이렇게 좌우 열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저장하고 플레이 해보면은 화면 이렇게 좌우 열리죠. 요 시간이 이렇게 빠른 것은 선생님 여기서 요 터치하고 보면 이 화면 전환 시간이 지금 이게 지금 0.04초죠. 요걸로 해서 시간을 좀 늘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1초로. 그러면 요 화면 전환되는 시간이 좀 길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저 체크 표시 터치하고, 자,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화면 전환이 좀 시간이 좀 여기 걸리죠. 이렇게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선생님들 요 이제 여기 또 좋은 것은 이 화면 전환 이런 것도 터치해서 보면은 여기 보면은 선생님들 요 모든 클립에 적용이 있으니까 이 화면 전환을 똑같이 한 번에 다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참, 예, 우리가 사용하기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클립에 적용을 터치하면은 지금 화면 전환이 똑같이 다 적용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선생님 이 상태에서 이제 오늘은 총괄 설명이니까 여기서 이제 내보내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보내기 터치하면은 우리는 1080 해상도 1080으로 터치해서 내보내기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지금 비디오가 갤러리에 저장 중입니다. 다음에 이제 선생님들 디테일하게 이제 뭐 자막이니 속도, 뭐 복사, 회전, 자막, 효과, 배경 크기 조절 이런 걸 전부 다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여기서 이제 제가 빠져나와서 빠져나와서 갤러리 가보겠습니다. 갤러리 가면 지금 요 35초짜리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보면은 영상 재생에 보면은 이렇게 워터마크도 없고 정말로 우리 보통 사용하기 참 좋은 어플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